이번에는 performance index, performance index. Performance index는 performance index 뭐냐? 어떤 시스템의 성능을 나타내는 어떤 정량적인 그러한 수단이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얘기하기가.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내가 여기 서울이잖아요. 네. 대전까지 갈 때 방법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 그 중에서 무언가 지금처럼 탈 것, vehicle, 뭐 등등, 뭔가 내가 걸어가지 않고 탈 것을 이용해 가지고 대전까지 갈 때, 어떤 거로 판단하냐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cost. 무슨 얘기야? 비용이 가장 작게 걸리는, 작게 드는 그러한, 저기 뭐죠? 운송, 운반 또는 아니면 그 지금처럼 수단. 무슨 수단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수단 중에서 가장 돈이 적게 드는 거. 자전거다, 이게. 자전거 타고 가, 대전까지. 그러면 가장 돈이 적게 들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대전까지 가는데 가장 빠른 시간, 시간이야. 아까 얘기한 돈이고 이번 시간이야. 시간을 가장 적게 들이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그건 아마 KTX 현재로서는 뭐 비행기도 로켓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냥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쉽게 내가 갈 수 있는 방법 중에서 돈 따지지 않고 시간만 따진다면 KTX가 제일 빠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처럼 여기서 시간이라는 개념, 여기서 돈이라는 개념 바로 뭐냐면은 내가 어떠한 탈 것, 자전거, 자동차, 지금 기차 뭐 등등 탈 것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러한 비교 평가를 할 때 돈으로서 평가와 비용이죠. 또 그 다음 직접 시간으로서의 평가 이렇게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시간과 돈이라는 게 바로 performance index다. Performance index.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아까 그랬지만 우리가 이게 command가 있었다. Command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서 response가 있을 거다. Response가 있어. 그러면 여기가 이제 에러 아니에요, 에러? 일반적으로 에러의 절대값을 적분한 거, 에러의 제곱을 우리가 적분한 거, 여러 가지 형태의 그러한 performance index를 가지고 아, 이게 응답 특성이 좋다, 나쁘다 서로 비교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비교도 여러 가지 performance index가 있는데 첫 번째 소개하는 게 ISE, ISE. 첫 번째 소개하는 이렇게 I S E. IS는 뭐냐? Integral. Integral이야. 0부터 t까지. Square error. 이거다, 이거. 에러를 제곱을 해가지고 제곱을 해서 적분하는 거예요. 에러를 제곱해서 적분하는 거예요. 0에서 t까지. T는 우리가 지정하는 거야. 일반적으로 t를 많이 지정하는 건 t를 갖다가 제일 많이 TS를 많이 쓰죠. 이게 settling time. Settling time을 우리가 많이, settling time은 알죠? 여기서 뭐 steady state에 예, 이제 underdamping steady state에 뭐 몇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거, 예, 뭐 등등. 예, 아니면 지금처럼 underdamping이 아니라 overdamping일 경우 뭐 어떻게까지 이게 settling time. Settling time 일반적으로 아, 이 정도면 끝까지 왔다 생각하는 settling time이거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underdamping에, 아니 underdamping이 아니라 지금처럼 time constant 있잖아요. Time constant의 4배인가 5배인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정도가 이제 settling time 일반적으로 지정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settling time이라 생각했을 때 settling time까지의 에러의 제곱을 적분하는 것을 우리가 ISE라고 했을 때 이 ISE가 지금 있잖아요. 이런 지역이, 이런 지역이, 지역이 5개 중에서 이 performance index를 가장 작게 하는 걸 선택한다. 이게 바로 performance index로서 ISE를 갖다 우리가 채용한 거다, 이게. ISE 말고 또 어떤 걸 채용할 수도 있냐? 두 번째 거는 IAE. 이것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performance index 쓸 수 있어요. 0에서 t까지 에러의 절대값을 적분해. 좀 약간 다를 거야. 제곱한 거, 절대값 한 거, 약간 저기 뭐지? 적분한 거 좀 다른데. 좀 이 지금처럼 제어기 하나, 둘, 셋, 넷 다 중에서 IAE를 가장 작게 하는 컨트롤러를 우리가 설계하겠다. 뭐 이렇게 등등 있었겠죠. 뭐 또 다른 performance index가 세 번째가 여기서 우리가 ITA다. 이것은 integral T 그 다음에 absolute 절대값. 요거는 시간에 대한 시간대 가중치를 갖다가 집어넣기 때문에 시작할 때보다는 끄트머리 좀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그때 에러를 더 비중 있게 다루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까지 집어넣어가지고 integral 그 다음에 뭐가 돼요? T time absolute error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번째 뭐 같은 I T S E 0부터 T까지 그 다음에 T에 그 다음에 예, 지금처럼 error square네. Error square. 네.
네. 자, 그러면 제곱 여기 어디가 있었던 거야? 이것에 대해서 한번 실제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지금처럼 입력이 unit step이죠. Response가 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어떨까? 에러는 이거에서 이거 뺀 거 아니야? 뺀 거니까 이게 이거 대해서 이걸 빼니까 이렇게 나오고 있는 값이. 그러면 이것을 제곱을 시켜. 제곱을 시키면 이게 이제 뭐 이게 바로 이게 뭐예요? 이게 ET란 말이에요. E의 제곱 T란 말이에요. 제곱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나오겠지? 여기 좀 더 작을 텐데. 그 다음에 이것을 이것처럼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예. 여기까지 settling time이라면 여기까지 적분해, 이거. 적분하면 그 적분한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적분한 결과. 예. I, S, E 적분한 결과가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이 적분에 들어가니까.